자,
있는 것 같아.
손 흔들어 주세요. 깽깽.
아,
춥지? 약간 바람 부니까.
응. 아, 응. 근데
맛있게 먹어봐.
아빠 휴지 줘.
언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시 한강라면에.
라면 아니야. 떡볶이야.
아, 떡볶이야 한강라면 아니었어?
만들고 싶어, 나. 원래 체험 너무 재밌는데, 엄마. 사람이 엄청 많아.
한쪽은 그리고 한쪽은 찍고 해도 반반. 네, 반반으로.
아, 이거 약간 이거 나뭇잎 모양인데?
뭐 그리지?
네, 지금 해다 드릴게요. 그거 결정하고 계셔요.
엄마 좀 단순한 거 할까? 아니면 어, 뭐 하지? 너무 어려워. 만약에 캐릭터를 할 거면 엄마, 뭐 커비를 하던가 포켓몬을 하던가 아니면은 코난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중에서 뭘 했을 뭘 할까 나. 네가 제일 잘 그려. 아빠 추천 좀 해주세요.
어, 도자기에 쓰는 거는 조금 그 심플하게, 예를 들면은 브래드 피트에서 보면은 중간중간에 왜 이렇게 빵 설명하는 거가 나오는 캐릭터처럼 <clears throat> 투디로 약간 단순화적인 그런 그림.
그러면 단순화 할 거면은 난 그럼 코난은 하면 안 되는.
여기다가 지금 연습을 나 영핑크를 표현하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다 찍을 거야. 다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약간 나비를 한 세 마리 정도 그려주고 여기다가 약간 포인트로 하트를 그려주고. 아, 무서워.
오쪽을 칠해볼게요.
짱짱짱 열심히 하고. 여기서 닦아야겠다.
빨검, 빨검이 발생.
아유, 잘 만들었어요.
나 아까 너무 겉에가 너무 하얗지 않아?
아,
아니. 얘 나비가 찍으면
떼야 돼. 아니나 그만 추가해.
아니, 나 망했다고, 나비가.
아빠 이거 봐봐, 많이 했어.
와, 유나 속으로 들어간다. 오.
안 돼. 너무 궁뎅이 펑 터지면 머리 봐봐. 자, 하나. 우리 언제 찍어줄 거야? 자, 이제 let's go home.